Hi hi.
안녕하세요.
잠깐만. 어 일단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의상은 뭐 맞춘 건 아니고요.
아니 뭐야?
<laughs> 아, 뭔 소리야.
따라 입었네.
뭔 개소리세요.
저 오늘 열 시부터 이거 입고 있었어요.
나 옷에 이거 입고 잤어.
왜 잠옷을 방송할 때 입어요 그러면?
미안한데.
안 열렸어요 이거. 안 열렸어요 이거. 열린 게 아니라 저기가 이게 이게 아니 이게 이게 열린 게 아니라 여기 뭐지?
아 뭐야, 뭐 하는 거야 임마. 아 뭐 어디 아니 그 아 하지 마세요 좀. 아 그만 만져 거기를 좀 제발.
뭐지? 여기 집들이니까 집들이 선물 사달라 그랬는데
아 근데 오늘 또 근데 공교롭게 또 발렌타인데이더라고요. 근데 민땅님 이거 근데 사실상 이거 시그널이라고 봐야 되나요?
어, 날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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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이 정했잖아요.
<laughs> 어, 지가 정한 내가 내가 정했다고?
아니 카톡 볼까?
아, 가져갈래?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두 개인데 이게 집들이 선물이고요.
예 예 예 예. 아 아 아 아 뭐? 아니 근데 나 집들이 아닌데 나 이거 처음.
아 근데 왜냐면은 내가 디퓨저를 살라 그랬어. 디퓨저를 살라 그랬는데 디퓨저가 너무 다 별론 거예요. 그래서 뭔가 그 약간 좀 꾸민 다람쥐 느낌 나잖아요.
어. <laughs>
신경을 쓰실 것 같아서 팩으로.
어 이렇게 마스크팩을 이렇게 준비해 주셨네요.
음.
이렇게.
네, 마스크팩이고요.
성균관대 한번 실험할게요. 영어 읽어보셈.
아비브.
어, 아, 뜻이 뭐죠?
요거 브랜드 이름이에요.
<laughs>
참, 어, 어.
네, 그 다음 뭔가요?
이게 그 보다 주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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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설마?
초콜릿 아니고
어, 이렇게 네 개의 그게 있는데 뭐죠 이거는?
사탕. 근데 여기 그래서 앞에 여기 요게 요게 그거야. 딱 적혀 있잖아요.
티비엠. 뜻이 뭐야 티비엠이?
뭐겠어?
십오 뭐, 야, 와, 센스.
츠보미. 어.
그러면 약간 이제 민땅님 아, 알아보기 위해서 나무위키 민땅 검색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laughs> 아니 이걸 왜 검색하죠?
일단 민땅이고요, 여러분들. 스물네 살. 아, 우리 아까 힙합 하니까 약간 힙합 잘하나요, 근데?
그게 아니라 힙합을 좋아한다.
예, 예. 아, 진짜? 아, 다음에 가면 노래방 가서 키네틱 플로우의 몽환의 숲 같이 부르실?
네, 제가 어떡해요 이 아저씨.
아니, 무슨 노래 좋아하는데?
어, 저 빈지노 좋아해요.
아, 진짜.
트렌디함의 대명사.
당신 보니까 딱 그 노래가 떠오르네요. 빈지노의 아쿠아맨.
<laughs> 제 얘기는 나이키 슈즈.
솔직히 공감하셨죠? <laughs> 도라이, 도라이네요, 여러분들. 그냥 무시하세요, 그냥. 부르는 노래 뭔데? 십팔 번 노래, 그럼요.
네, 십팔 번?
설, 아, 알았다. 말하지마.
뭐?
윤미래의 검은 얼굴. <laughs> 검은 얼굴 아니었나? 뭐였죠?
검은 얼, 검은 눈물.
<laughs> 뭐였죠, 여러분?
유난히 검했었던 어릴 적 내 살색.
검은 행복이래. <laughs> 검은 행복이래.
<laughs> 검은 눈. 아, 이것도 있네요. 팔과 목 주변에 문신이 있는데 예전부터 자신을 표현하는 방법 중 하나가 하나로 생각했기 때문에 문신에 대한 편견이 없다.
아, 아. 어, 나 근데 저런 말 한 적이 없는데 저걸 적어?
나비, 꽃, 풀 등의 자연물을 선호하자 예외적으로 팔에 있는 영원회귀 <laughs> 만든 렌터링 문신인데 좋아하는 철학자의 니체의 근본 사상의 강만받아 타투했다고 한다.
나 차, 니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근데 저도 약간 철학적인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저는 또 제가 또 철학적 좋아하는 그런 명언이 있어요.
음.
진짜 저는 저는 손가락 그, 아 손가락에
뭐요?
손가락?
소크라테스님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여자의 눈물을 믿지 마라.
여자의 눈물을 믿지 마라.
예. 자, 그러면 한번. 아니, 근데 사투리가 근데 대구라서 그런 건가요?
근데 대구 사투리를 계속 쓰는 게 아니라 가끔.
아, 아. 일단 제 걸로 들어가는데 이게 갑자기 타이밍이 왜 이러지? 잠깐만요. 어, 이건 좀 잘 나왔네요. 이건 이때 어, 놀이동산? 누구랑?
아, 이거는
<laughs> 어, 이때부터 제가 볼 때 탈선한 것 같아요. 뭔가 <laughs> 분위기가. 아, 이거 한번 보여줄 수 있나요?
카카오 하려고.
아, 저도 팔뚝 보여드릴게요.
네.
저도 근육.
어, 아니, 근육이 좀 그렇네.
<laughs>
어.
민땅 선생님 아프리카 써보니 거참 반갑구먼.
와, 근데 진짜 저분은 근데 나는 존경하는 게 모든 약간 스페러클한 그 뭐죠?
감사합니다.
약간 다양한 걸 한 거 영어?
음, 스펙트럼이 넓다.
아, <laughs> 그치, 그 말이 하고 싶었어. 나이스. 야, 이건 아, 설마 일본 갔을 때인가요?
네, 저 원래 고등학교 때 별명이 신국노라고 매국노라고.
<laughs> 어?
<laughs> 일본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
<laughs> 그게 아니라 친일을 하진 않았어요.
예. 어, 이때도 일본에서 약간 일본, 근데 일본에서 일본 복장을 하고 다녔네요, 근데?
일본, 일본. 이게 서울에서 입잖아요? 서울에서 입으면은 막 미친 듯한 시선을 느낄 수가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미친 듯한 시선을 느낄 수가 있는데 여기 아키하바라를 가잖아요?
어, 그쵸, 그쵸.
그냥 모든 사람이 그러고 다녀요.
<laughs>
<laughs>
어, 어, 뭐야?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개수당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실망은 했는데 아니 자꾸 열린 거 아니라고!
아니야, 근데, 아니, 잠깐만.
아니 그게 뭘 열어 지퍼.
열어!
어. <laughs> 정신 차려.
정확 스물네 살이야, 스물다섯?
스물여섯.
아, 스물여섯이야?
구려 구려.
아, 내가 약간, 어, 그 나이, 하긴. 음, 음.
어? 미안.
<laughs> 아니, 뭐, 아니, 아니, 뭐.
아니 뭐 본의 아니게 뭐 본의 아니게 추억을 건드렸으면 죄송합니다.
<laughs> 뭐, 추억을 건드리세요.
토끼도 진짜 몰랐어요.
아니, 근데 당신 사귀었던 남자친구 연상이었어, 연하였어?
나 다 있는데?
아, 연상, 연하, 동갑?
응.
스펙타클하네. <laughs> 아까 배운 단어.
어, 스펙트럼.
<laughs> 아, 스펙트럼이야? 아, 미안.
<laughs> 정신 차리고!
아, 영어도 좀 했어, 근데?
아니 영어 저 선생님 했어요. 영어 선생님.
어?
학원에서 초딩이랑 중딩 가르쳤음.
나 정도 수준이야, 그러면?
어... 스펙타클은 알지? 애들은.
<laughs> 인기 많았어, 없었어?
나는 약간 기어오르는 거 싫어해가지고 좀 곁을 안 주는 성격.
어.
나 저번에 머리를 이렇게 올리고 갔는데 학원에서 어떤 애가 선생님 오늘 머리 야스오네요 이러는 거야.
어. 어. <laughs>
내 이를 꽉 깨물고 참았어. 허벅지를 꼬집으면서. 그래가지고 꼬집으면서 야스오가 뭐야? <laughs> 원래 난 좀 그게 있어. 내가 피씨방을 알바하다 보니까 그 급식들에 대한 권위의식.
뭐. 음.
<laughs>
좋아하는 애들 많았을 것 같다고요? 그럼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 페이스가 그때 그 페이스인지 몰라 사람은.
아니야, 그때 피씨방 알바할 때는 번호 많이 따였어요.
<laughs> 어? 잠깐만 소주 가다 한번 썰 들어보자.
어, 그때 사람은 나 운다?
왜, 왜 울어?
그 피씨방에서 이제 만난 분이 있었지.
<laughs>
끝나고 이제 게임을 하고 있는데 옆자리 앉아도 되냐고 물어보길래 된다 그랬어요.
어, 어,
이제 나 게임을 하는데 그때 이제 친추를 했어.
음.
그러고 듀오를 하자는 게 아니라 그냥 옆에서 게임을 하다 갔어.
와, 야, 진짜 고단수다. 야, 인정.
<laughs> 맞지?
와, 야, 그저 개자식인데?
근데 그 전에 내가 말을 먼저 걸었어.
딱 얘기 신경 쓰여서?
조금?
<laughs>
아니 근데 그분이 왜냐면 게임에 유료 게임 차감이 있는 거 아시죠?
어.
아니 롤을 켜놓고 드라마를 보고 있는 거야.
어.
아니 그러면 돈이 줄줄 새잖아. 피씨방 알바로서 정의감에 불타 안 불타.
<laughs>
그걸 왜 네가 신경 써? 돈이 아깝잖아.
아니, 너는 이미 아니야, 아니야, 내가 아 진짜 들어.
아니야. 아무튼 그래서 내가 그래서 가서 어 이거 유료 게임 차감 때문에 돈 빨리 나가요. 이거 끄셔야 돼요. 이랬어.
아, 목소리도 그따구로 냈나요? <laughs>
그래서 듀오를 했지. 듀오를 하고 이제 나는 집에 가고 싶은 거야.
예, 예, 예.
그래서 집에 가려고요.
음.
그러니까 아, 어, 그래요? 그럼 나도 가야겠다. 이러고 같이 나온 거야.
아, 근데 잠깐만, 나 왜 이렇게 얼굴 빨갛지? 어, 뭐가, 어.
번호를 먼저 혹시 번호 주실 수 있느냐 하고 물어봐서 그때부터.
음.
근데 이제 그분이 대학원생이 아니라 행시를 준비 중, 행시를 준비 중이셨고 스물일곱이었는데 얼마 전에 헤어진 육 년 사귄 여자친구가 있었어.
예, 예. 예. 와, 아, 이거 좀, 어.
그래서 같이 술 먹고 이래 보니까 그분이 마음에 여유가 없더라고.
음.
그래서 계속 연락을 하고 지냈었는데 결정적인 건 이제 크리스마스 때.
어, <laughs>
크리스마스 때 만나기로 하고 내가 구월 달에 집을 내려갔어.
음. 음.
그래서 한참 기다리고 있었는데 제 생일이 십이월 십삼일이거든요.
어.
근데 생일에 연락이 없었어. 그리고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연락이 없었어. 그래서 끝났나? 이 생각을 했어. 근데 중요한 거는 이십사일에 연락이 왔어요.
아, 크리스마스 당일에?
이분 날이지.
아, 뭐라고 와? 잘 지내?
아, 내일 보는 거 맞냐고.
갑자기 뜬금없이 그냥 당연한 듯이?
어! 이 개월 동안 연락이 안 됐거든? 근데 중요한 거는 알고 보니까 이분이 카톡을 삭제하고 문자로만 대화를 하고 있었던 거야, 사람들이랑. 근데 이제 카톡에 내 생일이 안 뜨니까 그 몰랐던 거야, 내 생일인지.
음. 음.
음. 그래서 낮에 잠깐 보면서 약간 그 느낌이 왔지. 아, 이건 끝났구나.
그 나도 잠깐만 했던 얘기는 그냥 그냥 뭐.
아, 그 전에 내가 뭐 고백을 하긴 했는데
어? 왜 그걸 빠뜨려, 이 장난.
그 구월 달에 이제 그 전에 내가 좀, 아, 근데 그때 내가 진짜 어렸어.
추한데.
<laughs> 아니 아니 스물
<laughs> 아니 솔직하게 그냥 까놓고 그냥 차였다고 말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차인 게 아니라 차였어. <laughs> 아니 근데 그분이 다시 나한테 막 그랬단 말이야.
냠냠냠냠냠냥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니 뭐라고 차, 아니 그냥 딱 말해. 뭐라고 고백하고 뭐라고 차였어요.
She was a car.
그것만 들으면 제가 제가 딱 진단해드릴게요. 같은 남자로서.
아, 진단 당하기 싫어요.
<laughs> 아니 근데 뭐 얼굴 좀 생겼나 보네 근데 솔직히.
아, 제가 좀 귀여운 걸 좋아하거든.
예. 아.
우, 그리고 웃는 게 귀여운 거.
차. <laughs> 근데 어리, 어릴 때 연애 실수는 근데 솔직히 제대로 진짜 완전 존잘 존애 아니면 그런 가정을 결정.
그래가지고 맞아, 스물세 살이었잖아.
나도 똑같아 근데 솔직히 진짜. 아, 나도 졸라 추한 거 많아 근데 어쩔 수 없어 근데.
얘기해보세요.
물음표.
모쏠이라며.
아니 그러니까 저도 어장 당했다 약간 이 느낌이지. 그러니까 그때 당시엔 어장이 아니라 생각했는데 <laughs> 그건 사 <laughs> 죄송한데 그건 사귀었는데요?
어? 귀여운데? 라고 할 뻔. 어? 일본 썰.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일본 누나?
아니 누나가 아니라 동갑내기 친구가 있었어요.
나 일본 좋아.
나도 좋아. <laughs> 자, 일본 썰. 아, 진짜 많이 들은 거니까 간단하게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결국엔 근데 일본 남자가 선택됐다.
개노잼인데?
<laughs>
한국 남자 있었는데 일본 남자 선택했다?
아 근데 그 아니 그냥 충격적인 건 근데 약간 단둘이 여행을 가재. 아 진짜 이건 팩트인데 여행을 갔어.
팩트 맞아?
근데 나한테 할 얘기가 있대. 난 솔직히 고백인 줄 알았어. 근데 그 일본 남자는 사귄대. 그래서 너한테 진짜 친한 친구니까
야, 아니 여행을 갔는데 단둘이?
음, 어, 그 약간 고양이 뭐 찍는 거 갔는데.
아니 여행이 아니네.
그래갖고
<laughs> 여행이 아니라 그냥 근처 뭐 마시러 간 거네.
제트에스엠씨엠브이씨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laughs> 맞지?
내 추억 왜곡하지 마. 기차 타고 기차 타고 한두 시간 타고 갔다니까 여행을.
여자분 경민이 추하다 yes or no.
여행 맞아?
뭐 마실 드립이세요 죄송한데. 아니 일박 아니 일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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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일은 아니지.
그래.
일박 당일치기.
당일치기 여행이 무슨 여행이야. <laughs>
아 너 근데 약간 사귀었던 연하, 동갑, 영상 누가 제일 잘 맞았어?
대륙 나쁜 남자님 별풍선 열 개 감.
연하. 나는 왜냐면은 귀여운 사람 좋아해요.
어. 아 진짜 옥규?
그분은 임자 있잖아.
<laughs> 그 둘의 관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솔직한 일반인 약간 그 일반 느낌으로 일반인 시점.
사귀었으면 좋겠어.
지금은 어떤 관계인 것 같아요?
베프?
어장관리 다 하는 이유가 있다 근데 진짜 리얼로.
지금 왜 이유 없는데 당함?
아 그때는 근데 진짜 딱 말게.
포끼 포끼?
<laughs> 연애 몇 번 해봤어요?
네 번?
딱 평균이다 솔직히.
어, 네 번 정도 해본 것 같아.
어, 네 번이면 평균이네.
음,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아, 나는
네 여러분 딱 말할게요. 나는 근데 공식적인 건 한 번인데 사실상 시뮬레이션을 연애 한 다섯 번 한 사람이야 나는.
어쩌라고.
<laughs> 아니 나 근데 궁금한 게 너 근데 약간 성균관대 다닐 때 복지학과 다닌 그 이유가 있어 근데?
어. 이유 없는데?
나는 근데 공부했으면 잘했을 것 같아?
오케이.
아니 근데 진짜 근데 죄송한데 제가 약간 게임만 해서 그런지 막 공부 잘하는 사람들 보면 약간 좀 신기해갖고 막 그렇게 물어보게 돼요. 근데 진짜. <laughs>